자, 요거 그 다음에 임자, 개미,
개미, 신유, 남자.
신유. 맞지? 남자입니까? 예. 자, 이게 인수가 들어가 비급이 투출되고 합을 이루고, 그지? 미신유. 여러분, 미신유가 있는 사람은 진짜 꼴통 중에 꼴통이 아니고 세다했죠. 그죠? 예. 이 왜 생가는 여러분들이 보면, 아이고, 이게 물수건 없지, 보살님. 예, 이게 화면이 안 깨끗하거든.
선생님 지금 물 칠해버리시면 다음에 더 안 닦여요.
다음 시간 다 안 닦입니까?
예, 예. 그거 물 칠해버리면 완전히 말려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게 잘 안 나온다. 이게, 예. 한번, 그 남자 제자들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센가 하면 기사막. 그지? 소축자, 양미자는 바로 여기에 여러분 을목과 경금이 있죠. 그죠? 여기에 기토하고 갑목이, 그 다음에 요 용진자에는 뭐예요? 계수와 무토가, 계술자에는 정화와 임수가. 병신합수라는 것은 이슬수기 때문에 아침 새벽이 되면 신금은 사라져 버리죠. 그죠? 자, 요 자체는 을이 일로 가가 붙는 거고, 이 기토 위에 갑목이 이리 올라서는 거예요. 바로 이 인이 나오죠. 계수가 이렇게 수로 있다가 이 진이 오면 사오미가 펼쳐지죠. 그죠? 사오미가 펼쳐지기 때문에 이거는 이 계수로 작용이 아니고 물로서 적발되는데, 여기 있는 찌자자에서 경자년이 있는데 뭐 용진자가 왔다 이리 될 때는 이 있는 계수하고 합발이 무토가 안 된다 했습니다. 왜? 한수에 북방의 물이기 때문에 도로 요 자체는 여러분 미신유라는 것은 뭐예요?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완전히 접어연 거죠. 그죠? 목기를 완전히 뭐한 거예요? 그죠? 숨기는 기능이다. 숨기는 기능. 한 개라도 방출돼가 벌어지면 그거는 땡감이 되든지 안 익는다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선생님, 요 때까지는 수분 조절이 전부 억눌리 가지고 지상세계에, 그지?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모든 걸 익혀간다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또 하나의 열매가 열리기 시작한다. 이 골 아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사람은 이걸 다가 있죠. 그죠? 근데 요게 여러분 계수의 영역입니까? 임수의 영역입니까? 신에서 자지는 이 계수의 영역 아닙니까? 그지? 예. 그 상황력이 다르다 이거죠. 자, 계수는 이 있는 미신이기 때문에 열기가 남아있어요? 안 남아있어요? 아주 좋아한다. 이 계수는 갑목을 딱 보니까 있어요? 없어요? 애석하다. 이게. 자, 을목을 보니 있어요? 없어요? 애석하다 이거지. 이제 팔자를 볼 때 왜 애석하냐? 계수와 임수와 계수의 용도처는 뭐냐 이거죠. 용도처는 뭡니까? 보살님. 갑을목을 생산 길러내는 행위인데 두 놈이 뭐 돼버렸어요? 결려돼버렸죠. 보세요. 이 많은 물들이 소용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갈 길을 뭐 한 거예요?
잃어버렸다.
이런 거와 같아요. 근데 이거란 뭐예요? 이거를 이제 표시하면 막 미의 땅에, 그지요? 막 여기에 뭡니까? 막 이렇게 제방도 이리 멋지게 제방이 돼 있고 온 만신에 물이 찰람찰람하고 막, 그지요? 여기에 막 바위도 이리 있고 있는데 뭐가 없습니까? 야, 이 곤란하다. 보세요. 이 사람의 목적성이 뭐예요? 공부만 하다 죽는 거예요. 공부만 하다가. 공부, 공부, 공부하다 싸움 아니면 그죠? 막. 약간 외롭죠, 남자가. 불을 찾아 또 뭐가 없어? 목화가 있어요, 없어요? 성질난다, 그죠? 자, 이 경자년이 왔다. 이 사람이 활달해질 것이다. 미치겠네. 이 누구예요? 이 누가 질문한 겁니까? 예.
누군데?
이 어느 분인데 아들입니까?
막내 저희 동생.
아, 남동생입니까?
몇 살이에요?
보살님, 이제 용기를 좀 줘야지. 누나의 <laughs> 화기를 이 새끼야 받아라, 이래야지. 왜? 보살님, 이 처자분이 은근 걸 보살님이 뭐 합니까? 예? 우리 보살님이 다 가지고 있죠. 그죠? 동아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 뭐, 이 완전히 대조적이죠.
처가 을사의 정사일이.
예. 그러니까 이제 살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아들이 갑오생 아들을 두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보살님 상당히 좀 음적인 사람입니다. 예. 냉철하죠. 그러니까 자기 그거를 안 굽히거든. 야, 내가 어땠어, 임마. 이런다니까. 정녕. 그 동화처럼 교육계라도 갔으면 되는데.
근데 지금 현재 변호사인데 얘가 올해 동아선생님 말씀하시는 사업 하나를 인수해서 지금 겸업을 하고 있는.
아니, 보살님, 왜 안 말기시는데?
말릴? 선생님 그 사람은 그 말 안 듣는다면서 말리고 말고가 어딨어요.
아,
기해년에 시작해가 기해년에
보살님 뭐 할 말은 없는데, 그 이제 신축년에 그지?
아, 음.
지거라도 약간 건지지 뭐 털어보야 되는데, 보세요. 이게 언제까지 가는가 하면
그런데 지금 이제 그 정사
무슨 업에 뛰어드는 겁니까? 그걸 말씀해.
화장품업이래요. 화장품 회사를 인수했대요.
불러봐야 돼.
이분이 아니 대리점이겠지.
응. 그래서 자기 변호사 아니, 아예 회사를.
대리점이겠지.
아, 그렇지.
<laughs> 아예 화장품 회사를. 그래서 지금 그 올케가 저한테 엊그제 전화 오기를 형님 그거 제가 그냥 할까요?
아, 예, 예. 그렇지. 오히려 이제 대처로 부인 거, 저 사람 부인 걸 부르고 임자, 예.
네, 그래서 네, 임자, 을사,
을사, 예. 임자, 을사, 정사, 오케이.
정사. 그 다음에 또 얘가 해시였던가 신해였던가 신해.
신해, 신해. 오케이. 보살님. 이는 그냥 변호사의, 예? 넘을 이래가 막 말로, 그지? 조자주는 거 하라. 라이센스 이 사람 쫙 가 있는데 왜, 그죠?
그렇죠.
이게,
근데 이제 얘는 항상 기업 합병 쪽 일만 하니까 지가 욕심이 나서
보살님, 고 일만 해라니까 목화가 없는 놈이 왜 사업을 해, 사업을.
제가 늘 하는 말이 그 말이죠. 너는 네 일만 해라.
자, 이제 나갑니다. 인수해서 마누라가 신축년 말까지, 예?
네.
빨리 처단해라. 팔리면 처단해라.
또 좋은 값 받고 팔리네.
아니 신축년까지 가면은 그냥 가지고 가는 게 낫죠.
가져가는데 보살님, 정화가 문서 쪼가리가 들어와 버리죠. 결국은 이민, 예? 결국은 계묘. 이 허울 좋은 요까지는 해물 수는 있어.
아,
요까지는 해물 수는 있어. 왜? 관급이 안 끊기니까. 자, 그러면 보세요. 요 겨울 되기 전까지 한다면 매각해라니까, 매각. 조정해서. 얼마짜리랍니까? 수십억 들어갔겠구만. 그죠? 합병하는 데 가가 근처에도 오지 말래. 임마 우울증에 걸리 있다니까 지금. 아이고 누나 말 들을 거 이미 왔다니까. 누나 말을 들어야 되는데 아이고 누나 미친다고요. 말은 안 하는데. 자, 요 여자가 나서가지고 빨리 지꺼 챙기고, 그렇지? 아, 이게 왜 되느냐? 이게 이제 비급을 자수가 와가 뭉개거든요.
욕심내기.
그렇죠? 자, 이것도 물러져 있잖아요. 이미 물러져 있잖아요.
보살님. 그러니까 축년까지는 화장품 뭐 코스메틱이 된다니까. 축년까지는. 요때는 허울 좋은 거다. 아, 납품이 되고 있다면 요까지 해먹어도 돼. 납품이 되고 있다.
지금 하고는 있죠.
오케이. 제조 납품까지 다 한다. 예.
하고 있죠.
와? 아니 무슨 돈이 있어서 인수했는데. 보살님 뭐 변호사가 변호사 엄마 하면 되지 왜 일하는데. 로스쿨 가가 그냥 학생을 가리키지 왜 지가 목화통명의 의미로 뭐 대운이 왔나 보자. 신유술해. 아 맞네. 유술 해자축 그자. 그래도 아직 인묘가 올라오면 멀었는데.
가격이 올라오면 가격이 올라오면
예? 보살님 내가 볼 때 둘 다 요까지 하고, 어? 요까지 하고 틀어라 하세요.
그럼 저 정사가 안 털지, 저 신축에.
그렇지. 이거는 이제 지가 요때까지도 금전이 되니까 절대 안 틀지.
예, 예, 안 털죠, 저.
저는 끝까지 걸고
끝까지 걸고 대운을 봐주세요.
끝까지 가지.
대운도 이게 금결이 오는데.
대운이 지금 경자대운이죠.
그러니까 경자 신축 끝나
걔가 경자대운 들어왔어. 경자대운 들어왔어. 예, 신축은 끝났고 경자 47부터 들어왔어, 이제.
경자 기해. 아, 이것 때문에 이 절대 그만두지를 못한다.
걔가 끝까지 안 가, 걔는
얘는
술대운까지 해먹는다니까.
예, 해먹어요.
그 성질상 다 갖고 가려고 돼.
다 갈라고.
보살님, 결론은 원만성이 이때, 그때 이제 입말을 활용해야지. 네가 나서가 무조건 난리를 해라.
그러니까.
요거는 절대 안 놓습니다. 이 여자가. 그지? 자, 이제 정화론 합시다. 정화론은 을목을 받죠. 그죠? 밤 시간이라서 이 달빛이 돼가. 그래서 그죠? 서방이 아래 치마저고를 입고, 그지? 야, 그래도 지 돈은 여기서 다 나오네. 그죠?
둘이
이 사람은 사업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네.
서로 잘 맞는.
이 사람이 해야 되는 건 천칭이라 그냥 딱 무게를 잡고, 이 말이 없이 일 잘하는 사람인데 왜 딱 할 거 딱딱딱 하네. 이 사람 잘하는데 왜 와 목화를 들고 지랄병 지랄병이.
없으니까 치하려고.
없으니까 참.
보세요. 목 없는 놈은 새로운 걸 취하면 안 된다니까. 하를, 그지? 이게 잘 만났네. 그지? 잘 만났네.
이게 이제 문제지, 이게. 이게 문제지. 충년까지는 해먹겠죠, 그죠?
예. 청년 넘어가면 안 돼요.
지금 그래가 50억 투자가 돈은 들어온답니까?
이제부터 꼬라박고 있죠. 이제 지난달부터 제가 그랬거든. 여름에 여름 휴가 때. 정리 안 하면 너 이제 첫 <laughs> 휴가가 예, 너 추석 달부터 돈 안 될 텐데 네가 변호사로 번 돈 그쪽에 생겼다.
그거 꼬라박는다. 그 이야기 했는데도 안 듣는단 말입니까? 다 엮는 거지.
응, 그랬더니
비가 많이.
일단 물린 거기 때문에 요까지 갑니다. 매각은 지가 알아 하라 하세요. 여기 오잖아요.
왜 하는 일이 그거니까.
예. 매각 됩니다. 지가 대가리 굴리면 돼. 절대 헛욕심을 내지 마라 하세요. 이 사람은 헛욕심을 내면 안 돼. 미신류를 줬잖아. 미신류를. 보살님, 이게 바로 돈인데 이 사람의 라이센스가 바로 돈이다. 이거는 바로 돈이 안 돼. 급제에 에워싸인 도둑년들의, 예? 치마폭을, 예? 헤집어야 돈이 나와. 돈이 그리 돼 있죠. 치고받고 때리 패고 이년아 일로 와봐라. 그래 그마이 한단 말이야, 이 여자가.
화장품 여자 상.
아니 그냥 여자 상대가 돈, 그 요까지만 해먹고 요 아저씨 마누라 자리 아이가 니도 손 들어라 이 말이거든.
예.
그렇죠.
청원대.
보세요. 살짝 귀신이신 거지. 요런 때는 이제 살짝 뭐가 와가 <laughs> 아이고 저거 웃기네 합병 50억 그 돈도 아니야 이래가 질렀는데 돼. 여름까지 돼. 왜? 절대 팔아먹고 가는 놈은 되게 해놓고 빠지야 손해배상 청구가 안 들어오거든. 보살님, 쉽게 말하면 법의 내공은 좋은데 이 사람은 목화의 내공이 없거든. 목화는 뭐냐? 밖에 나가 미친놈처럼 떠들어야 되는 게 목화인데 그건 여기 있는데 안 되거든. 강권지업을 하늘에서 주놨잖아요. 여의주 주체. 목화를 그지 개패듯이 패가 잘 잡아 엮는 걸 해놨지. 귀신도 주체. 그죠? 록의 칼도 주체. 보세요. 록의 칼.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보살님 그 문서 때문에 골병이 되는 거라. 문서예요, 이게 문서. 이 문서죠, 그죠? 언제까지? 놓지도 못해요.
일단 인수했는데 사장은 대표이사는 맞는데 이 재성이 어디가 붙는데. 그 마누라 긴급 투입, 그지? 그러니까 보살님, 어느 놈인데 꼬이가 산지 모르지만 포장을 열심히 해가 대파는 거예요. 정답이.
지가 인수인계하면서 막 욕심 나니까는 지가 먹었겠지.
아이, 보살님 너무 또, 이 보세요. 태견 보살님. 남자가 있다. 예? 여자가 있다. 남자는 전부 새그만 좋아해요. 새그만.
처음 본 여자.
처음 본 여자를 제일 좋아해. 여자는 너무 끼 더 큰 떡이야, 이게. 그래서 이 변호사분이 쉽게 말하면 약간 내공이 자기 눈에는 이리 빈 거지. 저거는 임자가 바로 내야 이리 생각해요. 보세요. 하늘에서 망하게 하는데 두 가지를 주고. 사업을 하다가 망하는데 보세요. 그걸 모르지. 자갈치에 10억짜리 메르치 장사가 있어. 걸마가 메르치 파는 데는 귀신이야. 그러니까 자판을 이리 밀고 가는데 자갈치에서 최고로 잘 파니까 걸마인데 와가 어이 구루마를 능가라. 니인데 돈을 10배 줄게. 임마는 대박까지 속이는 걸 배운 거야. 6.25 사변 때 보살님, 간음행 보살님, 대박이 이리 돼 있다 아닙니까? 대박이. 그지? 이 주보이소. 대박이 이리 돼 있으면 대박을 메르치를 이리 담는 거야. 수북하게.
밑에 뭐 깔고.
안 깔고.
아.
그러고 아줌마 보고 봉투를 열어라 이런다고. 대박을 이리 한것 담는단 말이야. 그러면 사람들이 저쪽에 3배를 주는 거야, 메르치를. 3배를 주면서 돈은 2배 비 안 받거든. 어이, 3,000원짜리를 여는 반빠이 안 주는데 수북하게 해놓고 2,000원에 파니까. 할매 보고 막, 할매 이거는 특별로 주는 거니까 봉투는 할매 네가 잡아라 한다고. 그러면서 이 대박을 지 손을 딱 대박을 쏟으면서 메르치를 밑에 있는 걸 다 잡고 보아보는 거라. 그러고 또 밑에 <laughs> 파여가지고 수북하게 씌운 거야. 할매가 이러니까 지나가던 자갈치 이제 메르치 하는 할매가 봉투는 네가 잡아라. 내가 이어갈게 이러니까 할매 그리는 못 판다 이런 거야. 또 화장품이 똑같은 행사해라.
보세요. 이해됩니까? 이 새끼가 팔아먹을 때 이윤희 사장님 변호사 이름 뭐요, 동생? 어?
신시현.
시현 변호사. 이게 왜 안 된다 말이야. 지이윤금은 엎으면서 딱 이리 바다가 뒤로 다 뺀 거예요. 하늘에서 이 메르치 장사인데 무슨 벌을 주겠습니까? 니는 이 새끼야 일평생에 먹으라 이란단 말이에요.
평생
보세요. 이게 기술이라고 30년 지금도 하다 죽은 거야 이제. 일평생 잠바 입고 뭐만 해먹다. 사람을 속인 죄로 길거리에서 대박 야바이꾼으로 변해가 그것만 헤쳐먹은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이 안 그런 놈이 어디 있는데. 보살님 역학 가리키는 놈도 마찬가지야. 몇 천만 가마. 지업을 <laughs> 동화는 아닙니다. 이런 노하우까지 다 가르쳐 주는데. 보살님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니까 보살님 정지가 나면 하늘에서 태경보살님은 착하게 살고 싶습니까? 바르게 살고 싶습니까?
착하게 살고.
바르게.
아니지, 바르게 살아야지. 착하게.
착하게 살면 죄인을 생산하는 거예요. 예? 착하게 살죠. 무지랭이들이 저는 예 착하고 예. 와가 사기칩니다. 걸마인데. 보살님 보세요. 참 사람 막 앞뒤도 좋고 막 그런 놈이 내 떨어지라. 왜? 착하게 살았기. 죄를 짓는 거, 죄를. 태견보살처럼 땡그라이가 바르게 살아요. 바르게.
<laughs> 바르게 사는 것 같이 하네.
바르게 살아야 사기꾼을 공부도 <laughs> 역학 집단이 전부 사기꾼이죠. 그죠? 전부 바르게 안 가르쳐 주잖아요. 아니, 동화보고 그런 놈 오면 야 임마 내가 니인데 임마 안 내난 게 뭐 있는데. 저거가 보살님 안 하고 그지? 보살님 이 사람이 화장품 공장에 대해서 몰란 게 죄예요. 팔아먹고 간 놈은 화장품 흙 들어가는 것부터 이 대박 속이는 것까지 다 아는 놈이 팔아먹은 거예요. 이 사람 뭐의 전문가입니까? 법과 기업을 조정하는 데 전문. 보세요. 분을 느낀 거죠. 그죠? 분을. 분을 하늘에서 언제까지 주습니까? 마누라가 관리한다는 입장하에 경자신축년까지 너에게 팔 수 있는 걸 허락한다. 그 대박수를 배아가 지도 엎어야지.
보세요. 역학 배우러 오는데 난 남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새끼들이 뭐만 배워갈라 합니까? 동화는 대박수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지? 한 컵씩 가리키주고 한 컵만 배워가라는데 이 새끼들 오면 오는 놈마다 전부 선생님 메르치를 남구는 방법을 가리키 대레이 들어본 새끼. 선생님 동화 그리 사란 사람 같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보세요. 마누라가 하는 거는 맞습니다. 해가 처분하라 하세요. 그지? 덤으로 정화까지. 그지? 이 보통 얘기 아니죠. 그죠? 보세요. 어디가 그 메르치 대박 이야기 하지 마이소.
네.
아, 장사하는 사람, 그럼 내가 전부 도둑놈이다 말이가. 이럴.
요즘에 뭐 그렇게 파나?
그러니까 세상에 그거를 기술이라고 쓰는 사람들이 다 하늘에서 망하게 해놨어.
다 조각으로.
보살님, 인류를 위해서 좀 쓰이소, 이거를. 이 관음행보살 돈벌이 한데 쓰지 말고 소정보살님은 뭐 알아서 하시고.
네.
아니, 박사학위를 받아가 내는 소정 신정의 보살님이 정품의 역학 박사 아닙니까? 동안의 야매고. 그럼 야매 중에서도 좀 괜찮은 야매지. 거짓말 안 하니까. 그럼 박사는 제도권에 있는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이름을 내.
제도권에 있는 사람은 제도권에서 중생제도를 하라고 박사학위를 주는 건데, 보살님 그건 뒤풀이 할 때 이야기합시다.
네.
네, 할 말이 많습니다. 5분 입에서는, 그지? 하늘에서 딱 고리 딱 조종 딱 하는 거라. 고마이만 동아야, 올기다. 11명쯤 될 낀데, 사람들이 그 다음날 아마 7명에서 8명. 그대로, 그지? 직시해 주는데. 와, 기도를 안 합니까? 기도. 자, 보세요. 우리 자꾸 옆으로 가면 필름 못 팔아먹습니다. 됐지?
병화,
그러니까 우리가 이리 보면 거의 뭐가 C가 넘어가듯이 넘어가 봅니다. 이 동생도 마찬가지죠. 그 밑에 지지 보니까 속을 사람이 아니잖아요. 속을 사람이 아닌데. 예.
갑진, 여자입니다.
예.
계유,
갑진 계유.
병술, 네네, <clears throat> 병술, 을미,
계유다, 그지? 예. 병술.
보세요. 한 개도 좌천되고 변화 안 되는 게 없네요. 다 무너져 버리죠. 첫째, 돈통, 또 자기의 특수 밥그릇이 전부 함몰돼 버려요. 움직이지 못한다. 그죠? 움직이지 못한다. 용도 상쇄, 쇠몰됐다. 쇠몰, 쇠몰. 요것도 뭐다? 누그러졌다. 누그러졌다. 요거는 뭐예요? 거의 변행해서, 그죠? 파괴되었다. 일단 이리 해놓고. 자, 진유는 저것끼리 결합력이 좋은 놈이죠. 자가 오면 스며들어서 물러질 것이다. 용지는 제방이 무너져서 수화한다. 수화했다는 것은 임무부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요 놈은 신정무죠. 그죠? 정화는 자수의 임수에 끌려나가고 무토는 자수의 계수에 응결된다. 무게합화가 안 됩니다. 용진자가 왔을 때, 그지? 요 앞에 사중의 무토는 무게합화를 끌어들입니다. 이 다른 점이에요. 미는 뭐예요? 얼정기의 뭐가요? 진열품과 조명이 사라지고 진열품이 표대가 없어지고 진열대가, 보살님, 진열대가 어떻게 됩니까? 와장창 내리앉는다. 원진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요 용도는 뭐예요? 뿌리받고 있던 라이센스인데 이것도 경금이 와가 훼손 일보 직전이죠. 그죠? 훼손을 받다 해도 되고 자수가 와서 각 갑이 뿌리받고 있는 진을 허물어 버렸다. 이래 보면 돼요.
진토를 허물어 버린다.
또 위에 경금에 두드리 맞았다. 자, 이 사람의 전문적인 기술과 도장이죠. 안 좋아진다. 계수는 뭐예요? 경금 훼손용이죠. 그죠? 자, 이놈도 바로 학급대 갑불이죠. 그죠? 이분 뭐 하시는 분인데요?
밥집.
그러니까 이거를 뭐, 밥집을 뭐 어떻게 한답니까? 계속 갖고 운영하면 손님을 받다면 운용을 계속 해라. 근데 음식의 질과 맛이 떨어지가는 거죠. 예, 그게 문제인 거죠. 보세요. 무슨 장사를 하신다고요?
밥집이요, 밥집.
일반 밥집입니까?
그러니까 뭐 카레
예, 이게 이제 메뉴에 문제가 생긴 거죠.
메뉴.
예, 잘 나가던 진미채가 맛이 없어지는 거죠. 아니, 진미채를 이리 고추장 넣고 마늘 넣고 참기름 넣고 이리 무치는데 맛이 떨어지는 거죠. 맛이. 때깔도 떨어지고.
그런데 손님은 온다니까, 손님은. 예, 손님은 아직 있다니까.
네, 아직
예, 손님은 아직 있는데 맛의 변형이 온
신축년.
줄을 서서 손님을 받는데도 이익이 안 나요.
거예요. 그러니까. 보살님, 그런데 대해서 이걸 뭐 매각해라 일하기는 좀 뭐합니다. 그죠? 예, 매각.
그럼 작년보다 올 기해년보다 경자년이 더 나쁜 건가요? 그렇게 놓고 보면.
기해, 해년에는 오히려 보살님 손님을 받으면서 자기 연구를 많이 개발한 거죠. 상관을 썼으니까. 그지? 예.
작년에 메뉴도 새로운 메뉴도 새로 바꾸고 했다.
그거 많이 바뀐 거죠. 예. 점포의 광고 간판도
예, 광고가 새로 했어요.
바꿨죠.
예, 맞아요.
각기 합도되니까.
바꿨어요. 맞아요.
맞죠?
예, 바꿨어요.
안 접을 거면 바르게 하라 하세요.
네, 안 접을 거예요. 바르게.
깨끗하고 바르게.
깨끗한 건 깨끗해요. 확실히. 근데
이 선은 더 남길라 하지 말고, 이 정직이 들어왔잖아요. 정직이.
남기고 안 하면 예.
예, 정직이 들어와 있죠. 자수라는 게, 예, 그리 딱 똑바르게 하겠습니다.
그럼 그렇게만 하면 뭐 별 지장은 없다.
그렇죠. 별 지장은 없다 봐야죠. 병화가 하는 일입니다.
계속 지금 이익이 안 나서.
보세요. 그래도 이 사람은 반찬의 대박 기술을 쓰는 게 아니다니까.
예.
반찬의 대박 기술이 바로 처먹던 걸 다시 내면 하늘에 기록 다 해놓습니다.
그거는 안 해요. 그렇게
넘춘물 묻은 걸 준 죄 지가 옥황상제 재판받기 전에 다 모여야 됩니다. 오늘 우리 약밥 먹다 저거 한 톨이라도 버리지. 지옥 문 앞에 가면 일이 11배로 커지 있습니다.
소금 끼치.
보살님, 쌀 버린 거 있지. 화장실에 있는 거 그 10배가 돼가 지옥 가는 놈들 다 묻고 지옥에 들어가야 됩니다. 팀장님, 그러니까 버리지 말고 집에 싸가가 드시라니까. 예?
소금 끼친다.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그죠?